시작이 됐습니다. 이번 주는 설 명절을 들어있는 주간입니다. 또한 가장 마음이 흩어지기 쉬운 분주하면서 가장 긴장된 시간들이지만 그런 상황과 환경 흔들리지 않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무엇을 내 아버지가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게 중요한 겁니다. 어떤 일을 하시려기에 관심을 갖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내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여러분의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십니까? 예, 기뻐하십니까? 그러면 나는 진짜 아들인가? 찐아들인가? 찐딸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존재하는가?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나? 여러분, 이 문제가 해결되었습니까? 온전히 해결되어서 온전한 삶을 누리고 계십니까? 아직도 헤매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신가? 정말 예수님은 존재하는가? 예수님은 살아계신가? 분명해야 됩니다. 막연한 교리, 생각, 그렇다니까 이게 아니라 자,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진짜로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사랑 안에서, 생명 안에서, 부활 안에서 실제로 그분이 지시하는 대로 행해야지 정말 예수님이 살아있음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또한 알게 됩니다. 요한복음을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대답하였다. 예언자 이사야가 말한 대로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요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곧게 하리라 하고 말이요. 그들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또 요한에게 물었다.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예언자도 아니면 어찌하여 침례를 주시오? 요한이 대답하였다. 나는 물로 침례를 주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이가 한 분 서 계시오. 그는 내 뒤에 오시는 분이지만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만한 자격도 없어. 이것은 요한이 침례를 주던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다. 다음 날 요한은 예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한 분이 오실 터인데 그분은 나보다 먼저 계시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입니다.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분을 두고 한 말입니다. 나도 이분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내가 와서 물로 침례를 주는 것은 이분을 이스라엘에게 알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였다. 나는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분 위에 머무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도 이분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나를 보내어 물로 침례를 주게 하신 분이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어떤 사람 위에 내려와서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바로 성령으로 침례를 주시는 분임을 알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였습니다. 마태복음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으로 요한을 찾아가셨다. 그러나 요한은 내가 선생님께 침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선생님께서 내게 오셨습니까? 하고 말하면서 말렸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지금은 그렇게 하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하여 우리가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옳습니다. 그제서야 요한이 허락하였다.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셨다. 그때 하늘이 열렸다. 그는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자기 위에 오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하였다. 요한복음과 마태복음을 보면은 조금의 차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태복음은 직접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이 침례를 받고 올라올 때 이 머리 위에 성령이 비둘기처럼, 성령님은 비둘기가 아닙니다. 눈에 보여졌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여진 성령님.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좋아하고 시편 2편에 있는 을 그대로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그 말씀은 여전히 동일한 말씀이라는 하나님의 아들됨을 표현했습니다. 근데 침례 요한이 나는 내 뒤에 오는 이분은 그분의 신발끈 끈조차도 어떻게 들고 풀어 제끼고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없는 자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오는 것을 예비하고 길을 닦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명하는, 증언해주는 그런 역할에 있을 뿐이었지, 내가 그분을 어떻게 할 수 있는, 또 창조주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는, 이 피조물의 관계는 지푸라기로 만들어 놓은, 가죽으로 만들어 놓은 끈 자만도 못하는 우리의 존재의 가치를 깎아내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와 피조물의 비교, 위대하심, 존경할 만한 분, 창조주 하나님 계신 분을. 그러면서 침례 요한은 요한복음에서는 내가 본 것을 직접 증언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목격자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분이 누군지도 몰랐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머리 위에 네가 침례를 줄 때 성령 임한 걸 보면은 내가 약속한, 너에게 약속한 내 아들이다. 아버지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가 먼저 침례 요한은 자기 역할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개하라고 침례를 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화해하라. 자, 이제 진짜 하나님을 봐라. 하나님의 아들이 올 때가 됐다. 오면은 너희는 다 죽는다. 돌아와라 지금. 그러면서 하나님의 아들을 증명했습니다.
우리는 이 구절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많이 이 보면 단톡, 자기 카톡에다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신발끈조차 만질 수 없는, 풀 수 없는 뭐 그런 자입니다라고 구절들을 이용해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딸입니다. 이 표현들은 잘 여러분은 계속해서 설교 중에도 말씀을 자녀 되는 것을 배우십시오. 자녀가 누구인지, 자녀가 누구인지, 내가 아들로서 내가 딸이 누군지를 알지 않으면 부모가 돼서 또 아내가 돼서 어떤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한 아내 되는, 남편 되는, 아버지가 되는, 어머니가 되는 것을 꼭 배우십시오. 그런데 자녀된 걸 건너뛰고 배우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영적인 자녀가 되십시오라고. 그런데 영적인 자녀보다는 세상에서 배운 자녀의 꼭 그 생각과 행실을 하려고 합니다. 고린도후서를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여러분에게 하는 말은 예하면서 동시에 아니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여러분에게 선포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도 되셨다가 동시에 아니요도 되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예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멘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여러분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 튼튼히 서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를 자기의 것이라는 표로 인을 치시고 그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임을 모든 사람에게 증명을 해야 되는데 모든 사람이 봐도 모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침례 요한에게 먼저 하나님의 아들됨을 보였습니다. 뭘로? 성령이 임했을 때. 성령이 임했을 때. 우리에게 거듭났을 때 또 우리의 구원의 보증을 누가 쓴다고요? 성령. 우리 위에 하나님의 영이 머물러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머물러 있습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뭐만 있다고요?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예를 하지 않았다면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이 땅에 오셨다 가셨습니다. 하나님을 증명하려, 증언하러 목격한 것을 그대로 보여주려고 이 땅에 오셨다 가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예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 땅에서 직접 눈에 보여지게 이루어진 겁니다. 자, 여러분은 하나님의 딸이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십니까? 자, 그러면은 여러분 안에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살아계십니까? 그렇다면은 여러분 안에 살아계신 예수는 예이십니까? 아니십니까? 예도 됐다가 아니도 됐다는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제자라고 그랬습니다. 제자는 스승의 것을 그대로 본받는, 하라는 대로 하는 사람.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가 하라는 그대로 하신 겁니다. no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사랑의 관계, 생명의 관계, 절대 떨어질 수 없는, 서로 분리될 수 없는, 서로 어긋날 수 없는, 서로 적대적인 관계가 될 수가 없는 그러한 관계와 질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배우셨습니까? 이거를 하나하나 배우셨습니까? 왜 그래야 되는지. 자, 이 사실이 여러분의 영적인 아비와 자녀 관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 이루어지고 있냐 말이에요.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성실하십니다. 변함이 없으십니다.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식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꼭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 안에서 이루시는데 그 아들은 예, 그 아들을 모시고 있는 우리도 예가 돼야 된다. 요한복음 14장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네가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면서 자기 일을 하신다. 내 계명을 받아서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드러낼 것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리하면 내 아버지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실 것이요, 내 아버지와 나는 그 사람에게로 가서 그 사람과 함께 살 것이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한다. 너희가 듣고 있는 이 말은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다만 내가 아버지를 사랑한다는 것과 아버지께서 내게 분부하신 그대로 내가 행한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는 것이다. 일어나거라, 여기서 떠나자. 자, 침례 요한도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우리와 같은 성정이나 예수님과 비교할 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 아들 안에서 예수님의 동생으로 예수 피 속에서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아버지 사랑 안에 있고 그 사랑 안에서 아버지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누구신지 압니다. 다 보았고 목격했습니다. 그 아버지를 증언하기 위해서는 아버지가 하라는 말, 하라는 행동대로만 해야지만이 그 아버지를 증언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봤다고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봤고 알고 다 알고 있지만은 이 땅에서 아들로서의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멈추지 않는 예만 되기 위해서는, 그 예만 된 특권을 누리고 지속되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에 아버지가 말하고 하라는 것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러나 우리는 아주 연약합니다. 실바람만 불어도 꺾여지는 아주 연약한 존재. 그러니 그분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해가지고 내 영광을 위하고 내 이름을 위해서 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수 앞에 섰을 때는 정말 신발끈이조차도 들 수 없는, 풀어들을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세우시고 부르셔서 그 아들 안에서 약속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 안에서 예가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 예가 되게 예로 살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은 그런 특권을 가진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 교회는 교회당에 와서 교회가 말고 진짜 거듭나서 하나님의 생명, 영원한 생명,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면 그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 딸은 그런 자들이 흔들림에 실바람에 꺾여져서 울고 있는 자가 아니라 실바람에 꺾여졌던 나를 내 자신 때문에 실망하고 넘어지고 우울증에 걸리고 공황장애에 걸리고 그런 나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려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자, 그 하나님의 아들의 특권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아들의, 하나님의 딸의 신분이 무엇인지, 자격이 무엇인지, 그 특권이 무엇인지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수천 번을 외쳐왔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요한, 바울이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소리를 들으십니까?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소리쳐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원의 보증이 되신, 여러분의 마음의 성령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주신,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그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보증이 되고 인치셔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나님의 딸이다라고. 요한복음 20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기를 내가 나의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나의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 올라간다고 말하여라. 자, 왜 예수님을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다고? 예수님이 하나님이니까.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고? 예수님이 아버지니까. 분명하십니까? 그냥 막연히 교회당에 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듭나서 하나하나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자라왔습니까? 아니면 포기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에서 배워온 부모와 자녀 간에 죄인된 자기 욕심에 자기 주장에 삐뚤어져서 뒤틀려져서 있는, 내 마음에 들면 아버지에 예하고 내 마음에 안 들면 no하는 그러한 가치관을 가지고 와서 지금 하나님 아버지에게 딸이란 소리를 들을 때 기뻐하지만은 행함이라 할 때는 no하는 자가 되어 있습니다. 성령은 여러분, 우리 주함께를 부흥케 하시려고 합니다. 이 말을 하시는 것은 이렇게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에게 하는 말은 이 요한 공동체의 이 편지를, 이 요한복음을 써서 알리는 이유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편지를 받은 고린도 교회는 무너졌습니다. 그대로 하자. 그러면 이렇게 교회당 건물을 세워서 살아있다고 하였기 때문에 교회가 유지된 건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언제 태어났습니까? 언제 거듭났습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그 교회를 이루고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 아들로 딸로 살 수 있도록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수많은 교회가 무너지고 세워집니다. 건물 안에 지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교회 말고 진짜로 진짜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찐 아들 찐 딸이 들어 사는 그 교회를 지금까지 계속 세워오셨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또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신 이 시간이 진짜 딸로 진짜 아들로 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회복되는 부흥이 되는 얘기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에베소 2장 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셨습니까? 그리고 진짜 사십니까? 진짜 아버지가 하라는 성령이 가자 하면 가고 멈추자 하면 멈추십니까? 하자 하면 하고 하지 말라면은 아무리 하고 싶은 것도 안 하고 있습니까? 아무리 하기 싫은 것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 차례 예를 드렸습니다. 내가 부모 생일을 챙기고 선물을 해주고 막 하면은 잘한다고 착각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또한 부모들도 속아 넘어가서 박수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no입니다. No! 틀렸어. 됐어요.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만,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는 자가 예인 거예요. 거짓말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기의 육신에, 자기의 먹을거리에, 자기 이름 앞에, 자랑거리에 벌벌 떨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마귀의 자식, 불순종의 자식들에게 작용하는 영의 아들들이 했던 것들입니다. 이방인일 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는 그럴 수 없어요. 죽었다 살아났습니다. 죽었다 살아났습니다. 들으시길 바랍니다. 무릎을 꿇으시길 바랍니다. 회개하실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슬픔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소망, 임석현 형제 우리 교회를 향한 소망은 내 아내와 내 자녀들에게, 아들, 딸에게 한 가지 명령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진짜 사는 겁니다. 나에게 뭘 잘해주고 어떤 것을 해주고, 아니요. 찐 아들, 찐 딸이 아니면 가장 슬픕니다. 나는 가장 아픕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해결이 안 됩니다. 우리 교회 지체들이, 교회 지체들이요, 내 가족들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만 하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권을, 그 신분을, 그 존재와 가치를